오늘 애니메이트에서는 스파이 패밀리 카드밖에 갯돈을 못했다. 그래도 합정에 온 김에 맛있는 라멘을 먹어야지. 어, 뭐야? 역시 나와 같이 맛난 것을 먹고 싶은 인간들은 많구만. 응? 이 핑크핑크한 건 뭐지? 왠지 모르게 나를 끌리게 하는데. 모에모에큥 이 층에서 주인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에모에큥이라. 오호라, 이런 삭막한 콘크리트 정글에서도 이렇게도 밝고 희망찬 오아시스 같은 곳이 있었다니. 그래도 가기 전에 용모는 단정하게 하는 게 매너남의 필수 덕목이지. 아쉽게도 엘리베이터가 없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는 게 굉장히 설레이는구만. 이 문을 열면 이제 나는 바로 주인님으로 변할 수 있는 건가?
ご主人様のご帰宅です。お帰りなさいませ、ご主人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おかえりなさい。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아, 이쪽이, 이쪽이에요.
아,
어떻게 들어왔는지 기억이 안 나네. 메이드들의 활기찬 에너지에 완전 압도당해버렸어.
혹시 메이드 카페 이용 처음이세요?
어, 한 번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 자기소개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고양이 나라에서 왔던 귀여운 고양이 마도카라고 합니다.
고양이 나라에서 왔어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요로시쿠.
네, 메뉴 정하시면 마도카님 이렇게 불러주세요.
예. 마도카님.
네, 맞아요.
예.
네, 천천히 생각해주세요.
예.
마도카짱, 고양이 나라 설정이라 야래야래 나쁘지 않은걸? 역시 메이드 카페에 오므라이스와 크림소다는 빠질 수 없는 국룰이야. 알코올도 판다는 게 차별하구만. 이거 이거 여러가지 옵션도 있구만.
마도카짱!
네, 달려가겠습니다. 네.
저희 모구모구 세트, 크림크림 팬케이크, 멜론소다, 엄청 맛있어지는 마법까지
네. 네. 멜론소다. 네, 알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요로시쿠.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맛있어지는 마법은 못 참지.
예.
주인님 혹시 이거 머리띠 쓰실래요?
머리띠.
네.
써주세요.
예, 쓰겠습니다.
어떤 거 드릴까요?
이거, 이거 세 개 다 씁니까?
아, 오, 좋아요.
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대박.
대박.
레전드네?
와, 엄청 귀여우시다.
응.
감사합니다. 이거는 어디다 쓰지? 여기, 여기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오, 여기다가 고양이 귀.
예, 예,
와, 엄청 잘 어울리세요.
최고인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nameplate 제거해드리가 있거든요.
예, 예.
여기 혹시 닉네임이나 이름을 써야 되는데 어떻게 적어드릴까요?
저 우선쿤으로 해주세요.
우성군이요?
예.
좋아하시는 캐릭터나 동물 있으세요?
좋아하는 캐릭터, 좋아하는 캐릭터는 저 지금 개 좋아합니다.
강아지.
강아지, 방왕, 왕짱.
왕왕, 이완짱.
완짱!
왕짱.
왕왕!
예.
우손님은 생일이 언제예요?
저는 구월 일일.
구월 일일이에요?
좋아요.
예.
<gasps> 저 구월 십일일이에요.
어,
와, 엄청 가깝다.
와, 운명인데?
구, 구, 구월 십일일?
네, 십 일 차이?
예.
귀여워.
아이, 이거, 아, 이거, 잠깐.
아이고, 大丈夫?
아이고.
아, 大丈夫.
大丈夫?
우와.
아, 이거 다, 大丈夫.
아, どうしようどうしよう。
어.
아, どうしようどうしよう.
하나만?
히, 히, 하나만.
하나만.
오케이.
넘, 어, only one.
아니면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 아니에요? <laughs>
아, 강아지예요.
강아지, 얘처럼 생겼는데.
강아지.
<laughs> 아, 맞네요. 그럼 이렇게.
약간 시나몬 같은 강아지 아니야?
아, 이거는 우사기.
응, ありがと
かわいい.
う. 토끼, 우사기, 우사기 닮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이거 오다가 간, 간판이 귀여워서,
네. 와, 진짜요?
와, 핑크색 건빵.
예, 예, 핑크색.
핑크색 간판.
예, 안, 아, 안에도 핑크핑크하고.
아, 혹시 일본에서도 메이드 카페 가보신 적 있어요?
저 일본, 일본에 가본 적 없습니다, 아직.
어, 아예 처음이세요, 그러면?
일, 아니, 하지만 메이드 카페 한국에도 있는 데가 있어서 한번 가본 적이 있지만 이게 뭐 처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일본에서 그냥 그대로 온 찐 메이드 카페예요.
예. 아, 진짜요?
여기 메이드 카페
네.
와.
직진이 다 일본이거든요.
아, 와, 와, 그래. 아, 그럼 다 일본 분이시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와, ほん、本当ですか?
일본인도 일본인이에요. 本当です。
本当です。
와, すごい。
日本語上手。
すごい。すごい。守ってあげる。
本当に守ってもらおう。
本当に。
王子
ああ、
ありがとう。
様。
本当に。
입니다. 주문하신 메론소다 나왔습니다.
아, 예.
우리가 더더더 맛있어지는 마법을 하려고 하는데.
아, 아니, 이, 이, 이것도 맛있는데 더 맛있게 할 수 있습니까?
네.
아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어, おいしくなれ 또 한 손으로 おいしくなれ해서 마지막에 뭐해 뭐해 큐 같이 해줄 수 있을까요?
하나, 예. 예.
그러면 같이 해주세요.
예.
せーの.おいしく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뭐해, 뭐해, 큐!
너무너무 맛있어졌습니다.
우와!
맛있게 드세요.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이시.
美味しい.
아, 음, 아,
저는 반짝반짝 빛나는 별 키라라고 합니다.
키라.
키라. 네, 반짝반짝 키라 키라라고.
어, 데스노트 키라 아니, 아, 키라 아니야.
아, 데스노트 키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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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리가또.
별의 키라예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이렇게 많아.
강아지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시나몬 갖고 왔어요.
어, 시나몬 역시 이거 마이 멜로디, 크로미, 시나몬 역시 딱 봐도 그쪽을 좋아하는군요.
저는 크로미요. 깜빠도?
헬로키티랑 다 이게 어떤 회사지? 잠시 회사 산리오 좋아하는구나.
산리오? 맞아요. 산리오 너무 찐팬.
어, 저도 그 케로케로피, 예, 이런 거 좋아합니다.
끼로끼로삐? 오, 진짜요?
예, 알아요.
끼로끼로삐 아세요?
저도 산리오 팬이죠.
오, 진짜요?
예, 친구, 산리오 친구, 예, 살리, 살리, 살리팸, 예.
같이 친구예요. 산리오 친구. 좋아요. 산리팬. 여기 이거 아까 마법에 불려서 빨대도 하트예요.
어, 우와, 진짜네. 여기는 진짜 마법 같은 곳이네. かわいい?
かわいい、めちゃめちゃ。
ほん、ほんと?
本当に。
嘘じゃない?
本当だよ。めっちゃかわいい。
와, ありが、ありがとう.
さすがだ。
아,
주인님 주문하신 팬케이크 나왔어요.
어,
어, 시나모롤가 잘 어울리네요.
예, 예.
かわいいよね。찰떡.
찰떡?
찰떡. めちゃくちゃか わいい。
찰떡, 찰떡이 아니고 전 케이크 시켰는데.
<laughs> 아, 원하시는 그림이 있으신가요?
하하. 원하시는 그림이요?
네, 저 아무거나 그릴 수 있어요.
아무거나 다 그릴 수 있습니까? 그럼, 와!
나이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いただきます。